오늘은 Tomy사의 대용량 멸균기인 FLS 천을 소개하겠습니다. 장비 상단에는 컨트롤러와 도어가 있습니다. 문을 열게 되면 도어 가스켓과 압력 센서가 있습니다. 또한 장비와 문을 고정시키는 후크가 달려 있습니다. 기본으로 mesh 타입의 바구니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장비 안쪽에는 온도 센서와 내부 플레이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부 플레이트를 드러내면 물이 빠지는 구멍과 히터 그리고 수위 센서가 있습니다. 장비 바깥쪽 하단에는 exhaust bottle이 있습니다. Bottle의 좌측에는 chamber 내부의 압력과 물을 배출해주는 호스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bottle 내부에 있는 물을 빼주는 호스가 달려 있습니다. 물을 빼려면 레버를 돌려주셔야 합니다. Exhaust bottle 상단에는 아날로그 압력 게이지가 있습니다. FLS 천 장비는 에스엑스 시리즈와 다르게 누전 차단기와 별도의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원을 켜기 위해서 하단에 누전 차단기를 올리고 상단에 전원 스위치를 올려야 합니다. 에스엑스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문은 전원을 올려야 열립니다. 문을 여는 방법은 손잡이를 아래로 누르고 페달을 밟고 올리시면 됩니다. 문을 닫을 땐 손잡이를 아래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장비는 두 가지의 멸균 모드인 liquid 모드와 normal 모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설정을 저장시키는 메모리 버튼도 있습니다. 원하는 모드를 설정을 한 후 온도와 시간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놔두면 저장이 됩니다.
압력을 빼는 속도를 조절하는 exhaust speed는 normal 모드에서만 조절이 가능합니다. Chamber 내부를 식혀주는 cooling fan도 normal 모드에서만 설정이 됩니다. 타이머 버튼은 예약 기능입니다. 멸균을 시작하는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시간 십 분을 설정하면 정확히 설정한 시간 이후에 멸균이 시작됩니다. 에스엑스 시리즈와 다르게 FLS 천은 분 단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메모리 기능은 세팅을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온도와 시간을 세팅하고 메모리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저장이 됩니다. 예를 들어 백이십일 도 이십 분을 쓰다가 내가 저장한 백이십이 도 삼십 분을 쓰고 싶을 땐 메모리 버튼을 짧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컨트롤러 상단에는 알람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장비에 문제가 생겼을 때 경고등으로 알려주는 기능을 합니다. Water 알람은 chamber 내부에 물이 없기 때문에 뜨는 알람입니다. 문이 덜 닫히거나 열리게 되면 door 알람이 발생합니다. Exhaust bottle을 봤을 때 물의 양이 lower와 upper 사이에 물이 항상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upper보다 많게 되면 exhaust bottle 안에 있는 물을 비워줘야 됩니다. 물을 비우지 않으면 컨트롤러에서 drain 알람이 발생하게 됩니다. 커버 알람은 아래 exhaust bottle에 커버가 열려있을 때 발생하는 알람입니다. 따라서 닫아주시면 사라집니다. Change water 알람은 멸균을 몇 회 진행했는지에 따라서 설정 횟수가 넘어가면 물을 교체하라는 알람입니다. Function 버튼을 짧게 누르고 에프 십이 번으로 가면 횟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중앙에 보이는 사십이라는 숫자는 멸균을 사십 회 돌리면 물을 갈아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횟수를 없애고 싶으면 하이픈 두 개로 바꿔주시고 스타트 버튼을 사 초간 누르게 되면 저장이 됩니다. 이상으로 Tomy사의 FLS 천 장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